긴급 속보입니다. BMW의 best selling car 5 시리즈가 무려 1,000만원 할인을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카이슈의 송명구입니다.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저희 카이슈가 해냈습니다. BMW의 최대의 인기 차량 5 시리즈, 그 중에서도 530i xDrive M 스포츠 자그마치 1,000만원 할인으로 돌아왔습니다. 근데 수량은 많이 없어요. 수량은 많이 없고 선착순 10분 정도만 저희 카이슈에서 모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컬러는 흰색의 브라운, 블랙의 브라운, 그레이의 블랙, 그레이의 브라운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주목할 점들은 BMW 파이낸스가 아니라 타사 캐피탈 혹은 현금을 쓰셔도 똑같이 1,000만원 할인을 해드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별도로 BMW 재구매 있으신 분들은 2% 추가 적용 되실 거고요. 5종 세트 서비스까지 풀 패키지로 구성해봤습니다. 정말 좋은 기회, 정말 좋은 기회인데 이번 달 출고 기준이라 오늘이 8월 27일, 이 영상이 8월 27일 저녁에 올라갈 것 같은데 28, 29, 33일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 30날 말일은 실질적으로 출고가 불가할 것 같고 28, 29, 그러니까 내일이랑 모레까지는 결정을 해주시고 승인 보고 완납까지 해주셔야 제가 지금 말씀드린 프로모션 1,000만원 적용될 수 있으니까 빨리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5 시리즈 같은 경우는 무이자도 가능하세요. 제가 견적을 한번 봤는데 대략 선납금 약 70% 내시면 36개월 기준으로 0%대 이자 나올 수 있습니다. BMW 파이낸스 기준이고요. 더 메리트가 있는 건 리스 조건이에요. 사실 BMW 파이낸스 쓴다고 하면 할인율은 좋았지만, 물론 1,000만 원까지는 아니었죠. 할인율은 좋았지만 이율 자체가 너무 높아가지고 사실 큰 메리트가 없었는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이 상품은 타사 캐피탈도 1,000만 원까지 할인되기 때문에 이건 정말 엄청난 기회예요. 저희가 전국에 있는 모든 캐피탈 다 뒤져서 가장 저렴한 캐피탈을 견적을 한번 내봤는데, 자, 무보증 1원 한 푼 안 내시는 거죠. 무보증에 60개월 기준으로 간다고 하면 리스료가 95만 원대 나오고요. 선납을 30% 내신다고 하시면 무려 리스료가 50만 원대입니다. 사실 이번 조건은 저희 카이슈도 어렵게 갖고 온 조건이라 520i를 보셨던 분들도 조금 더 무리해서 가실 만한 조건이에요. 자, anyway, 지금 시간이 많이 없습니다. 빨리 연락 주시면 530i 1,000만원 할인, 전국에서 가장 할인 많이 받고 출고하시는 거예요. 굉장히 의미 있죠. 지금 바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송명구였습니다.